합창은 아닌데 독특한 팀이 나타났다는 얘기를 들었어요. 그래서 그 무대를 우연히 봤는데 굉장히 새롭고 신선했어요. 일단 나오세요. 나와주세요. 이리 와, 이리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네. 아니, 끄고 줘야 돼. 끄고. 키면 안 되는데? 아, 그냥 켜. 네. 괜찮아요. 그냥 하면 돼요. 자, 이제부터 우리 꿈동이들이 무대를 해줄 건데요. 자막이 나올 거예요. 가사를 잘 보세요. 이 꿈동이들이 형 왜? 빨리 얘기하세요. 뭔가 사인이 안 맞는데요. 네, 그렇대요. 네. 이 가사를 보시면 굉장히 충격을 받으실 수 있거든요. 오늘의 게스트? 그냥 이름이 꿈동이들이군요. 네, 특별하고 꿈동이들 박수!
La vita, più bello della vita non c'è niente. E forse tanta gente non lo sa, non lo sa, non lo sa. La vita, più bello della vita non c'è niente. E forse tanta gente non lo sa, non lo sa, non lo sa. La vita.
잠깐만요. 앵콜을 준비시키고 싶었는데 이 곡이 너무 힘들어갖고 앵콜을 준비를 못했어요. 안타까워. 박수 다시 한 번만. 자, 아빠가 누구시죠?
단순하님.
아빠가 누구시죠?
꿈꾸는 님이요.
아빠가 누구시죠?
신이 형이랑 똑같아요.
네, 아빠가 누구시죠?
님이요.
자, 이 아이들이 나중에 어떻게 될지 정말 기대가 돼요. 아버지들의 그 끼를 다 물려받지 않았을까. 수고한 우리 꿈동이들한테 박수 다시 주세요.